오늘 무슨 날이야?
집 청소하는 날!
짜잔!
짜잔!
청소 부를래?
그럴래? 차라리. 하은아, 오늘 무슨 날이야?
응? 집 청소하는 날!
저희는 오늘 집 청소하러 가요. 집 청소하러 갑니다. <laughs> 구경도 할 겸 청소를 하러 가볼게요.
응.
안녕.
안녕! 아빠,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응? 하루 종일 못 잤는데 일어난 날.
아니에요.
무슨 날인데?
오늘 집 청소하는 날이에요.
뭐?
집 청소.
아, 오늘 집 청소하는 날이야?
네.
알아. 오늘은 화원이가 오프닝을 하네요. 주아는 어디 갔어? 사람들이 물을걸? 어.
주아는 태백 갔어요.
응. 태백?
네.
그치. 할머니가 주아 데리고 태백 놀러 갔지.
네. 이따가 만나요.
<laughs> 잡아요.
안녕.
<laughs> 삐 소리 나면 시작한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네.
팔 살짝 뒤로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어디 가죠, 지금?
<laughs> 이사할 집 간다니까?
이사할 집에서 청소하고,
응.
그리고 오늘 신나는 하루 보낼 거예요.
오늘?
네.
이사하고 집에서 자면 안 되냐?
아빠는 자고,
엄마랑 넌 신나는 하루 보낼 거야?
주아도 태백 가고, 할머니도 태백 가고, 그래서 오늘 신나는 하루 보낼 거예요.
어. <laughs>
여러분들 그럼 차 출발할 때 만나요. 안녕.
짜잔!
짜잔!
여기가 저희가 새로 이사할 집입니다.
맞습니다.
화장실부터.
화장실부터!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와우, 깔끔하군. 자, 이거는 화원이가 잘 방이야.
그럼
여기가 냉장고 들어갈 자리, 여기가 주방, 여기가 아마 화원이 방이 될 것 같아요.
주방.
여기가 화원이 방.
와, 옷장이다.
화원아, 근데 옷장은 엄마랑 아빠랑 같이 쓰자. 화원아, 아직? 알았어. 여기가 옷장이고요.
여기 진짜 높다.
화원이 방 경치 한번 볼까?
여기가 내 학교구나.
우! 여기서 아빠 학교 갔다 올게요. 뚝뚝뚝뚝뚝 도착. 초등학교 바로 앞이야. <laughs> 그다음에 거실을 볼까요?
그 다음에 다시 볼까요?
거실은 요 정도 돼요.
여긴 어디지?
아마 여기 TV를 설치하고 여기에 소파를 놔둘 예정이고요.
맞아요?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 봅시다.
처음 올라가지?
나 이렇게 올라갈 때 구멍 있잖아요.
집에 계단 있는 거 처음 봤지?
거기 뚫려 있는 거 올라갈 때마다 무서워.
응.
여기가 우리 엄마가 아빠방이네요.
짜잔. 여기가 엄마랑 아빠가 있을 곳이야.
와, 저기 비밀 공간 있다.
비밀 공간? 어, 맞아.
와, 진짜 넓다.
비밀 공간이랑 여기랑 <laughs> 조심해. 술 먹고 미워서 술 먹고 올라오다 한 머리 깨겠다. 아씨.
이거 생겼네?
우와, 모서리 진짜 아프네. 야, 모서리 방지해야 돼.
진짜 조용해.
내만 머리 박지 싶다.
맞네.
아, 아파라. 저희가 여기 장판을 우리가 깔았어요. 얼마 줬더라?
이거 깔았어요.
100만 원.
장판이랑 온열까지 해가 130만 원인가? 이거 깔고 이제 야외로 나가봅시다. 우와, 추워.
와, 여기까지예요.
넓지?
정말 넓다.
아, 경치는 좋고 햇빛 잘 들어오네.
여기서 일어나서 공기 딱 좋은지 안 좋은지 하면 되겠네.
그래, 우리 이제 청소해야 된다, 하원아.
아니라는데.
아저씨, 게임 시작하시죠. 우와!
안녕, 다시 또 나왔어요 하면 되겠네.
<laughs> 하면 되지. 하원아, 니 저기 구석에 치워줄래?
엄마, 나도 뭐 할 거야. 여기다가 하면 돼?
<laughs> 그럴래?
청소 부를래?
차라리. <laughs> 솔직히 얼마 안 하는데.
와,
내가 말했잖아, 힘들다니까. 나중에 되면 쓰러진다.
그게 아니라 막막해서.
야차, 야차.
아, 지금.
야, 엘리베이터 갔다 올게. 와, 엘리베이터 갔다 올게. 엘리베이터에 청소 있었거든. 청소해줍니다. 청소. 오케이.
아니, 안녕하세요. 입주 청소 보고 연락드렸거든요.
예, 예.
네, 여기가 여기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어디시지요? 31평이라요.
예, 맞습니다.
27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27만 원이요?
예, 예.
알겠습니다. 혹시 네, 알겠습니다.
바로 전화 드릴게요. 예, 예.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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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만 원. 내 요즘 술 안 먹잖아. 이러려고 내 술을 안 먹었다. 술 안 먹은 돈만 30만 원 넘게 모았다. 어? 야, 떼차. 차. 하은아, 떼차.
뛰차!
<laughs> 나도 추워 죽을 뻔했다.
아우, 발가락 시려.
발가락 시렵고 진짜 이게 아니, 일로 와봐.
터졌어.
처음에는 우리 셋 다, 아니, 문부터 닫자 일단은. 아, 추워 씨. 처음에는 우리 셋 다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자, 화이팅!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막 점심때 막 짜장면도 시켜 먹고 청소하다가 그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청소는 아닌 것 같아요.
맞아.
차라리 이사 짐을 옮기면서 그때 짜장면을 먹고 그래야지 청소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아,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청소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편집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편에 이사편으로 한번 돌아올게요. 아니면 가구 쇼핑이나.
이사편 가고
가구 쇼핑 때 아마 한 1,000만 원치 쇼핑하지 싶다, 우리 맞지?
천만 원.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대 안녕.
안녕.